아마 지금은 세월도 많이 지났고 또 이분이 세상을 떠났기 때문에 현재까지도 최고 부자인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이분 자손들의 재산을 다 모으면 아무리 신흥 부자들이 많이 한국에서 탄생을 했다 할지라도 여전히 한국에서 최고 부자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아, 그런데 이 이병철 씨란 분이 이 폐암으로 이 투병 생활을 하면서 이 죽음을 앞에 두고 있었을 때 이 캐톨릭 신부에게 질문한 내용들이 이 세상에 알려져 가지고 크게 화제가 된 적이 있지 않았었습니까? 이 동의 다섯 장에 이병철 씨 이분이 직접 아주 빼곡하게 스물네 개의 질문을 본인 손으로 써가지고 캐톨릭 신부님에게 보냈다는 겁니다. 아, 이런 질문들을 보냈다고 하는데, 신의 존재를 어떻게 증명할 수 있겠습니까? 신은 인간을 사랑했다고 하면 왜 고통과 불행과 죽음을 주었습니까? 예수는 우리의 죄를 대신 속죄하기 위해서 죽었다고 하는데 우리의 죄란 무엇이겠습니까? 왜 우리로 하여금 죄를 짓게 내버려 두셨습니까? 인간이 죽은 후에 영혼은 죽지 않고 천국이나 지옥에 간다는 것을 어떻게 믿을 수가 있겠습니까? 이런 등등의 질문들을 이렇게 보냈다는 겁니다. 이 한국의 최고 부자도 어느 누구와 다를 것이 없이 이 죽음을 앞에 두고 가지게 되는 깊은 고뇌가 이 질문 가운데 녹여져 있다라고 생각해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아, 그리고 또한 일반인들도 가지고 있는 이런 현실적인 질문도 또한 캐톨릭 신부님에게 했다고 하는데, 신앙인은 때때로 광인처럼 되는데 공산당원이 공산주의에 미치는 것과 어떻게 다릅니까? 우리나라는 두 집 건너 교회가 있고 신자도 많다고 하는데 사회 범죄와 식견이 왜 그렇게 많은 것입니까? 이런 질문들 또한 던졌다고 합니다. 그 중에서 성경에서 부자가 천국 가는 것을 약대가 바늘구멍에 들어가는 것에 비유를 했었는데, 그러면 부자는 악인이란 말입니까? 이런 질문도 포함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부자가 천국에 가는 것이 불가능한 일이겠습니까? 부자 되는 것 자체가 잘못된 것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한국의 최고 부자였던 이병철 씨는 죽은 후에 지금 어디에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계십니까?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은 지난주에 이어서 같은 그러한 본문으로서 이 삭개오가 예수님을 만난 아주 유명한 이야기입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어렸을 때 주일학교에서 아주 재미있게 들었던 그런 내용일 것입니다. 이 삭개오는 세리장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세리장이라는 것은 그 지역 세리들의 우두머리격에 속한 자들로서 유대인들에게는 아주 몹시도 경멸을 받는 그런 대상이었습니다. 또한 부자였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아마도 세리장으로서 로마 정부와 결탁을 해가지고 민족의 돈을 갈취해서 많은 부를 축적을 했을 것이라는 겁니다.
아, 그런데 이 삭개오는 키가 작았다고 합니다. 실제로 키가 작았겠지만 여러분, 이가 키가 작았다는 것에는 참 재미있는 상징적인 그런 의미가 이 가운데 이 담겨 있는 것을 생각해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 세리장으로서 부자로서 삭개오가 키가 작았다는 것은 윤리적으로나 이 도덕적으로 기준치에 모자란다라는 그런 상징적인 의미가 이 가운데 함축되어 있다라고 생각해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아, 그러면서 이렇게 키가 작은 삭개오는 예수님에 대한 많은 관심을 가지고 예수님께서 자신이 살고 있는 여리고 지역을 지나간다고 했었을 때 그 소식을 들으면서 예수님을 만나보고자 했지만 사람들이 많이 있어서 앞에 다가서지를 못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아, 그러다 보니 예수님을 보고자 하는 간절한 마음에 의해서 나무 위로 올라갔던 사람이 바로 삭개오였습니다. 영어 성경에 보면 아, sycamore tree라고 아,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는데 아, 우리가 현재 아, 교회에서 사용하고 있는 성경에는 돌 무화과 나무라고 이 번역을 해두었지만 옛 성경에는 그냥 뽕나무라고 이 번역을 해둔 거 있습니다. 여러분, 이 나무는 이스라엘에서, 이스라엘에 가보면 주위에 길가에 많이 심겨져 있는 그런 나무라고 하는데 이 나무는 특성이 굉장히 큰 울창한 그런 그늘을 이 제공을 해준다는 겁니다. 아, 그래서 아, 잎이 무성히 이렇게 많이 있는 나무였기 때문에 아마 삭개오가 나무 위에 올라가 있었을 때 사람들이 잘 보이지, 사람들에게 잘 보이지가 않았을 것이라는 겁니다. 이처럼 커다란 나무 위에 그래도 나이도 있고 사회적 지위가 있었던 삭개오가 올라갔다라는 것은 참 쉽지 않는 그런 일입니다. 삭개오는 키가 작은 데다가 사회의 지탄을 받고 있었기 때문에 남들이 보지 못하도록 이런 커다란 나무 위에 올라가 가지고 자신을 숨기면서 예수님을 보고자 하는 그런 의도가 있었는지도 모른다는 겁니다. 하지만 이처럼 커다란 나무에 올라가 있었던 삭개오를 누가 먼저 알아봅니까? 예수님께서 먼저 알아보고는 그 이름을 부른 사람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삭개오를 먼저 발견하고 삭개오의 이름을 불렀다는 겁니다. 아마 삭개오는 가슴 조이면서 자신의 명예를 무릅쓰고 아주 조마조마한 마음을 진정시키면서 나무에 올라가 가지고 예수님을 이렇게 바라보고 있었지만 우리 예수님께서 이런 삭개오를 먼저 발견하셨다는 겁니다. 아, 그러면서 내려오라는 초청을 듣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자신의 집에 예수님을 모실 수 있는 그런 놀라운 축복을 삭개오가 얻게 되는 것입니다. 아, 그리고는 예수님을 자신의 집으로 데리고 와서는 아주 폭탄 같은 그런 발언을, 발언을 선포하지 않습니까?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것이 있으면 내 갑절이나 갚겠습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사실 우리는 그냥 귀로 그냥 듣고 아, 그냥 삭개오가 이랬구나라고 생각을 하지만 이것을 여러분 우리가 좀 더 곰곰이 생각해 보면 엄청난 이 선언인 것을 우리가 금세 알 수가 있습니다. 사실 주님께서 자기 집에 오신 것만도 감격을 해가지고 가장 좋은 것을 주님께 드리고 싶어서 이런 선언을 했다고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 여러분, 이런 선언은 삭개오 혼자서 단둘이 예수님과 있을 때 했던 그런 발언이 아니라는 겁니다. 제자들도 있었고 또 많은 가족들도 그 가운데 있었고 또 길거리에서부터 예수님을 따라왔던 사람들도 그 주변에 있었을 것이라는 겁니다. 그런 가운데서 삭개오가 이런 발언을 했다라는 것은 도저히 자신은 반복하지 않겠습니다. 자신이 결단해서 이런 것을 하겠습니다라는 그런 의지의 표현을 사람들 앞에서 선언을 했다는 겁니다. 우리 주님께서 자신의 집에 온 것이 얼마나 감격스러웠으면 자신의 재산 절반을 가난한 사람에게 나눠주겠다고 했겠습니까? 여러분, 성경 어디를 찾아봐도 이런 사람은 한 사람도 나오고 있지 않다는 겁니다. 이 사실 재산 절반을 준다는 것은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 재산이 적은 그냥 보통 사람들은 절반을 줘도 그렇게 별로 큰 액수가 아닐 것이라는 겁니다. 하지만 재산이 많은 사람들에게는 절반이라는 그 재산의 금액은 엄청난 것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한번 이렇게 생각해 보십시다. 만약 자신의 재산이 백만 불이 있다고 했을 때 여러분, 절반이라는 것은 오십만 달러가 된다는 겁니다. 하루아침에 그 많은 돈이 날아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뿐만 아니라 거기에 덧붙여가지고 자신이 잘못 빼앗은 것이 있다고 하면은 사 배나 갚겠다고 하지 않습니까? 이 말은 자기가 그동안 빼앗은 것이 있다고 스스로 이 자백한 것으로 우리가 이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대목인데, 얼마나 자신의 잘못을 깊이 뉘우쳤으면 자기가 빼앗은 것에서 사 배나 갚겠다고 말하고 있겠습니까? 여러분, 이거는 예를 들면 십만 불을 자기가 빼앗았다고 하면은 그것의 사 배니까 사십만 달러를 갚는 셈이 되고, 만약 백만 달러라고 하면 사백만 달러를 갚는 엄청난 액수를 아, 삭개오가 약속을 하고 있는 것이라는 겁니다. 이 잘못했다가는 예수님을 한번 자신 집에 모시고는 완전히 빈 털터리가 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것을 생각해 본다고 하면 삭개오는 그래도 비교적 정직하게 살아보려고 노력한 사람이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주님을 그처럼 만나기를 원했던 것도 아마 그의 밑바탕에는 이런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이 주님을 만나고자 하는 간절한 마음이 있지 않았는가, 우리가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인간적인 편에서 생각해 본다고 하면은 삭개오는 예수님을 한번 모시고 자기 전 재산을 다 날릴 수 있는 그런 상황에 내몰리게 되었다는 겁니다.
정말 믿기 힘든 그런 일이라는 겁니다. 아마 인류 역사상 이 회개를 한 사람 중에서 가장 값비싼 값을 지불한 사람이 삭개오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많은 비유 중에 밭에 감추인 보화의 비유가 있는데, 어떤 사람이 자기의 소유의, 다른 사람이 소유한 밭에 가가지고 이렇게 일을 하다가 그 밭에 보화가 숨겨져 있는 것을 이 발견을 했다는 겁니다. 그리고는 다시 그 보화를 밭에 묻혀두고는 집에 돌아와 가지고 자신이 가지고 있는 재산을 다 정리해서 현찰로 만들어 가지고 그 밭에 감추어진 그 보화를 얻기 위해서 밭 전체를 샀다라는 그런 비유의 말씀을 예수님께서 이 전해주신 적이 있었는데, 삭개오는 바로 그 비유의 주인공 같은 그런 사람이었다는 겁니다. 보화와 같은 우리 주님을 소유하기 위해서 자신의 모든 재산을 다 바쳐도 아까워하지 않았던 사람이 바로 삭개오였다는 겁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예수님을 만나는 참 진가를 이 삭개오란 사람이 알고 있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는 어떠하다고 생각을 합니까? 주님을 선택하기 위해서 자신의 가진 모든 것을 내놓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계십니까? 그토록 주님이 귀한 분이심을 인정하고 믿으면서 지금까지 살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계십니까? 주님이 이처럼 귀한 분이시기 때문에 삭개오는 그분 앞에서 이 회개가 얼마나 중요한가를 알았던데, 아 그래서 주님 앞에 이 회개를 드린 것입니다. 삭개오는 진정한 회개가 무엇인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것을 생각을 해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삭개오는 그냥 입으로만 회개를 했던 사람이 아니라 삶에서 행동에서 회개를 실천하면서 우리에게 진정한 회개가 무엇인가를 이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이렇게 만나고 주님과 함께 동행하기 위해서 필수적인 것이 있다고 하면은 이 회개라는 겁니다. 죄를 두고서는 우리 주님과 함께 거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아, 그런데 안타깝게도 현대 교회 안에서 이 회개라는 그런 개념이 점점 사라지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 아, 전에 어떤 목사님이 이런 얘기하는 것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이 사람들이 회개 없이 교회에 들어오기 때문에 구원의 감격이라든지 용서의 기쁨이란 말조차 찾아보기가 어려워진다고 하면서, 특히나 한국 교회가 요즘 사회에 많은 지탄을 받고 있는 이유는 마치 자본주의 사회의 이익 집단처럼 교회가 변질되었기 때문인데, 그 근본적인 이유는 한국 교회 안에 회개가 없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회개가 사라졌기 때문에 이 교회가 교회로서의 모습을 상실한 채 마치 세상 다른 이익 집단과 별 다를 것이 없는 그런 모습으로 전락을 하고 말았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회개라는 것은 우리의 영혼 문제뿐만 아니라 우리 삶의 모든 부분이 치유를 받고 건강해지기 위해서 반드시 선행돼야 되는 그런 조건이라는 겁니다. 우리 안에 고백되지 않는 죄가 있다고 하면 우리의 영혼이 먼저 괴로워집니다. 또 뿐만 아니라 삶 전체가 정말 병이 들고 건강하지 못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원인 없이 우리의 육신이 아플 수도 있고 항상 불안과 초조 가운데 쫓기면서 이 관계가 어긋나는 결과가 나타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아, 그러므로 여러분, 회개라는 것은 우리의 영혼뿐만 아니라 우리의 육신의 삶이 또 관계적인 삶이 우리가 접하고 있는 모든 삶이 전인적으로 건강하기 위해서 반드시 선행되어야 되는 것이라는 겁니다. 이 시편 기자가 이런 사실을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입을 다물고 죄를 고백하지 않을 때는 온종일 끊임없는 신음으로 내 뼈가 녹아내렸습니다. 주님께서 밤낮 손으로 나를 짓누르셨기에 나의 혀가 여름 가문에 풀 마르듯 말라버렸습니다. 드디어 나는 내 죄를 주님께 아뢰며 내 잘못을 덮어두지 않고 털어놓았습니다. 내가 주님께 거역한 나의 죄를 솔직히 고백하여, 고백합니다 하였더니 주님께서 나의 죄악을 기꺼이 용서하셨습니다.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죄라는 것은 우리 영혼의 이 독약과 같은 것이라는 겁니다. 이 독약이 우리 안에 계속해서 머물고 있으면 서서히 우리의 영혼뿐만 아니라 우리의 감정과 육신과 또 모든 이웃과의 관계까지도 멸망의 길로 내몰게끔 되어 있다는 겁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서는 진정한 자유를 누릴 수가 없는 것입니다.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서는 우리는 사단의 공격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진정한 자유인으로 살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죄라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이 죄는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그 자체가 이 죄라고 할 수가 있는데, 근데 우리는 흔히 뭐 살인이라든지 간음이라든지 도적질이라든지 뭐 거짓말하는 것, 이런 것들을 우리가 죄로 이렇게 여길 수가 있는데, 여러분, 이런 것들은 하나님 없이 살아가려고 하는 궁극적인 그런 죄악이 표면적으로 드러나는 현상일 뿐이라는 겁니다. 분노하며 사는 것, 용서를 거부하는 것, 분만을 품고 있는 것, 보복을 꾀하는 것을 비롯해서 탐욕이며 질투며 허영이며 이기심이며 뿐만 아니라 상대방의 인격을 모독하고 그 인권을 존중하지 않는 이런 모든 것이 죄악의 현상에 해당이 된다는 겁니다. 이런 것들은 우리와 하나님의 관계뿐만 아니라 이웃과의 관계를 어긋나게 만들고 있고 또한 자신의 삶을 건강하지 못하게 만들고 있는 요인이 되는 겁니다. 아, 그러기에 여러분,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과감한 결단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에서 멀어지게 만드는 이런 죄악들을 내어버리겠다라는 결단이 우리 안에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리고는 맑은 영혼, 이 맑은 정신, 맑은 아, 그런 육신을 가지고 좀 더 더 건강하게 살아가는 그런 인생들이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회개는 어떻게 하는 것이겠습니까? 회개는 먼저 인정하는 단계가 필요한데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내가 죄인입니다. 내가 잘못을 저질렀습니다. 내가 불완전한 사람이다 라는 사실을 인정하는 것이라는 겁니다. 나는 허물이 있고 실수할 수 있는 사람이고 나는 하나님 앞에 무엇보다도 거룩하지 못한 사람이다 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 회개의 첫 발걸음이라는 겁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여러분, 우리는 회개의 자리로 나올 수가 없다는 겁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도 의인이 필요한 사람은 누구라고 얘기를 하셨습니까? 병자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병자라는 것을 깨닫다, 깨닫는 사람들, 내게 질병이 있고 내가 아픈 사람입니다 라고 깨닫는 사람들이 의원에게 나가게끔 되어 있다는 겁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불완전한 사람입니다. 실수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바로 이런 자신을 깨닫는 것이 회개의 첫걸음이 되는 겁니다. 아, 그리고 두 번째로는 하나님 앞에 이 고백을 하는 것이 되는 겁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내 삶의 주인으로 받아들이지 못하고 이 세상과 나의 소욕대로 내 마음대로 이 세상을 살아왔습니다. 내가 죄인입니다. 하나님, 저의 이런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라고 이 고백을 하는 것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다른 사람과 연결이 된 죄일 경우에는 그들에게도 고백을 할 필요성이 있다는 겁니다. 근데 삭개오는 바로 이런 삼 단계의 회개를 실천한 그런 자였다는 겁니다. 자신의 죄를 먼저 솔직히 인정을 하고 이 고백을 하지 않습니까? 아, 그리고 주님에게 또한 자신의 잘못을 이 고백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엔 다른 사람과 관련이 되어서 저지른 모든 죄에 대한 회개와 뉘우침을 행동으로 보여줬던 사람이 바로 삭개오였다는 겁니다. 아, 그러면서 이런 회개를 한 삭개오를 향해서 우리 주님께서 또한 놀라운 선언으로 아, 그에게 이 반응을 보여주셨는데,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다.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후손이다. 인자는 이런 것을 찾아서 구원하러 왔도다. 이렇게 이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삭개오가 자신의 재산을 다 팔아서 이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다라는 그런 놀라운 선언만큼 이 또한 굉장히 놀라운 이 선언이 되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택하시고 또 아브라함을 축복의 통로로 사용하시면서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존재를 이 보이는 그런 인생으로 아브라함을 부르셨는데, 사람들이 하나같이 경멸했던 삭개오가 바로 이런 아브라함과 같은 자라라고 예수님께서 선포를 하셨다는 겁니다. 아, 그러니 여러분, 얼마나 이 감격스러운 순간이었겠습니까?
근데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될 것이 있는데, 삭개오가 이런 축복, 즉 구원을 받은 것은 그가 보여준, 그가 실천한 행동 때문만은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 구원은 어느 누구의 행위도, 행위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세상 모든 사람은 다들 거룩하지 못한 죄인이기 때문에 자신의 행위로 이 세상에서 구원받을 사람은 한 사람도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고 신뢰하는 믿음으로 구원을 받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영접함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이 자녀가 될 수 있는 것이라는 겁니다. 하지만 삭개오가 보여준 회개, 회개 행위는 주님을 단지 한 명의 게스트로 자신 집으로 영접을 했기 때문이 아니라 메시아로, 구원자로 자신의 삶 속으로 받아들였기 때문에 이 가능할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이미 나무에 있었던 이 삭개오를 먼저 발견을 하고는 그를 초청해 주시지 않으셨습니까? 아, 그러면서 삭개오 집에 가시겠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라는 겁니다. 우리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누구 집에 들어가 가지고 함께 한다라는 것은 그냥 같이 거한다라는 뜻 이상의 아주 놀라운 그런 의미가 그 가운데 담겨져 있다는 겁니다. 마음을 서로 열고 서로가 서로를 인정하고 이 받아주는 그런 관계로 여기겠습니다라는 그런 뜻이 담겨져 있다는 겁니다. 우리 주님은 삭개오를 하나님의 자녀로 인정을 하면서 이 받아주셨다는 겁니다. 이 주님의 이런 무한한 사랑과 또 은혜에 감격한 삭개오, 삭개오는 자신의 의지를 세워서 회개를 드리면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 살겠습니다라고 이 고백을 한 것이라는 겁니다. 회개에 합당한 삶을 살겠습니다. 이것을 고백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면에서 우리가 한번 이런 질문을 던져볼 수가 있는데, 하나님의 구원이 먼저이겠습니까? 아니면 회개가 먼저이겠습니까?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회개가 일어난 것이겠습니까? 아니면 회개를 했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이 자녀가 된 것이겠습니까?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이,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먼저 다가왔기 때문에 우리는 감히 회개 자리로 나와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그런 놀라운 자가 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설교 맨 처음에 제가 이병철 씨에 대해서 이렇게 언급을 했었는데, 그분이 던진 그런 질문을 생각해 본다고 하면은, 예수님께서 분명히 누가복음 십팔 장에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낙타가 바늘귀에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도 쉬우니라. 이렇게 분명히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는데, 자, 그렇다고 하면 부자라고 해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불가능하다는 뜻이겠습니까? 여러분, 절대로 아닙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어느 누구도 행위로 들어가는 그런 나라가 아니라는 겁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며 믿음을 가지고 주님을 나의 구세주로 고백하는 자들이 들어갈 수 있는 곳이 하나님의 나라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단지 부자라고 해서 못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반대로 가난하다고 해가지고 자동적으로 무조건 들어갈 수 있는 것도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주시기 직전에 보면은 어느 부자 관원이 예수님을 찾아와가지고 아, 예수님을 아, 섬기겠다고 했지만 결국은 아, 이, 이 관원이 아, 재산이 많았기 때문에 예수님을 따르지 못하는 그런 일이 있지 않았었습니까? 아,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바로 낙타와 이 바늘귀를 예를 들면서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더 어려울 수 있다라는 그런 말씀을 전해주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불가능하는 뜻이 아니라는 겁니다. 주님이 아닌 재물이 우선순위가 되고 우상으로 섬기는 자에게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힘들 수 있다라는 것을 강조하면서 말씀하신 것이라는 겁니다. 일반 사람들이들도 마찬가지겠지만 부자 같은 경우에는 자신들이 피땀 흘려 모은 재산에 대한 애착이 많다 보니까 주님보다 재물에 더 많은 관심을 가질 수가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이어서 또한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무릇 사람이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은 하실 수 있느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 대표적인 예가 바로 다른 사람이 아닌 삭개오라는 겁니다. 삭개오는 부자였지만 누구를 택합니까? 예수님을 택하지 않습니까? 상당히 아주 당당히 그러면서 구원받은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칭함을 받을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그러기에 여러분, 삭개오의 구원은 비록 그가 자신의 재산을 다 내어놓는 그런 회개에 합당한 삶을 살겠다는 의지를 피력하고 있지만 그의 구원은 누구보다도 하나님께서 하신 것이라는 겁니다. 주님으로부터 받은 은혜가 있었기 때문에 감격을 하면서 삭개오는 회개의 자리로 나갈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다들 손가락질하는 배척을 받았지만 자신의 이름을 먼저 부르고 초청해 주신 그 주님의 은혜를 삭개오가 먼저 이, 아, 경험을 했다는 겁니다. 수군거림에도 아랑곳하지 아니하고 자신의 집에 흔쾌히 들어오신 우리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서 삭개오는 이 감격을 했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주님께서 베풀어 주신 그 은혜와 사랑에 감사해서 삭개오는 자신의 삶을 정리하며 주님을 위해서 살아가는 인생이 되겠다라는 회개를 드릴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부자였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한없는 주권적인 그런 은혜로 말미암아 삭개오는 구원받은 자녀가 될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이병철 씨는 어떻게 됐겠습니까? 이병철 씨가 어디 있겠다, 있다고 여러분 생각을 하시겠습니까?
솔직히 말씀을 드려가지고 제가 모르겠습니다. 그분이 주님을 어떻게 받아들였는지 전혀 기록이 없어가지고 제가 정말 말하기가 참 힘듭니다. 하지만 분명한 사실은 부자였던 삭개오는 받은 사랑과 은혜에 감사하면서 진심으로 회개를 하게 되고 구원받은 하나님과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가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죄의 사슬에서 벗어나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생명을 누리는 그런 자가 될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누리는 모든 축복을 소유하는 자가 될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구원받은 자녀로서 정말 당당하게 우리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기에 부족함이 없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삭개오가 경험한 우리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여러분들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